꼭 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면 아파트도 삼십 년, 사십 년을 쓰면 재건축을 해요. 근데 왜 우리는 오십 넘게 살고 육십 넘게 살고 칠십 샀는데 왜 재건축 안 하냐고요. 한번 해야지. 재건축해서 더 튼튼하고 더 예쁘고. 우리나라가 경제적으로 발전을 하면서 그 외모에 대한 관심도 자기한테 이제 쓸 수 있는 버젯이 많아지니까 그 외모적으로도 많이 이제 관리를 하시는데, 제가 느끼는 거는 피부도 너무 좋으세요. 너무 관리가 잘 되셨어요. 근데 웃으면 치아가 너무 그 나이가 있으신 거예요. 저도 열 개 정도를 치아를 했는데 치아가 완성이 돼야 나를 관리한다가 어느 정도 완성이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아무리 얼굴이 젊어 보이고 뭐 이렇게 해도 치아는 그 나이를 그대로 보여주거든요. 저는 항상 주변 분들한테 그냥 집에 도배지 바꾸는 정도만 생각해라. 치아도 그 겉표면에 생활 때 같은 것들만 살짝 제거하고 그 위에 정말 얇게 저희가 제작을 한 그 라미글로우, 거의 삭제를 하지 않고 라미글로우를 이렇게 더 치워주면 집에 이렇게 도배한 것처럼 이렇게 환해지고 밝아지거든요. 인상도. 저희가 여자들은 네일 폴리싱 하고 나면 엄청 기분이 좋거든요. 라미글로우는 네일 폴리싱 하는 것보다 훨씬 더, 훨씬 더 기분이 좋아지죠. 네, 왜냐면 손은 보여줘야지 보이는 부분인데 치아는 그냥 남들한테 자연적으로 노출이 되는 부분이거든요. 사람이 좀 고급스러워 보이는 거를 좀 지향을 하는 편이라 그거랑 똑같아요. 그 네일 받을 때 아픈가요? 안 아파요. 치아도 뭐 그렇게 아픈 건 없어요. 단 치아는 머리에 붙어 있어서 그냥 무서운 것뿐이에요. 왜냐면 머리에는 우리가 가장 어 크게 보호해야 될 뇌가 머리에 달려 있어서 여기, 여, 얼굴 부위를 만지면 그냥 뇌가 놀라는 거예요. 오!
나한테 무슨 해를 끼치려고 하는 거지?
그래서 무서운 것뿐이지 어, 아프거나 하는 거는 없어요. 어, 치과 무섭지 않아요. 치과 재밌는 곳이죠. 왜냐면 피부과나 마찬가지로 치과도 어, 나를 고급스럽게 만들어주는 곳이잖아요. 그러니까 요즘에는 예쁜 것보다 어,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만드는 게 엄청 훨씬 더 힘들거든요. 예쁜 거는 정말 쉽게 만들어질 수 있어요. 하지만 어, 고급스러워지는 거는 쉽지가 않거든요. 어, 라미글로우를 통해서 조금 산뜻한 이미지로 바꾸시고 고급스러운 이미지로 바꾸셔서 다른 분들과 만나 생활하시는 것도 좀 즐거웠으면 좋겠어요.